안녕하세요, 치치규리예요. 오늘은 제가 금요일날 머리를 깎았거든요. 엄청 많이 깎았죠? 앞머리도 좀 했고요. 일단은 일상생활 말해줄게요. 이거를 만들면서요. 학교는 재미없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좋아하는 애 때문에 다녀요. <laughs> 우리 반에 나 남자친구도 있고, 그 다음에는 또 내가 좋아하는 애도 있고, 재밌게 노는 친구도 있어요. 근데 이젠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, 이제 수학 3학년 되면 수학, 과학, 사회, 영어 여러 가지를 많이 하는데, 전 그래서 3학년 싫고 크기도 싫은데, 전 크면 엄마도 저를 잘 대해주는 것 같아요. 좋아하는데 살짝 말해드릴까요? 우리 반에 있어요. 남자예요. 그리고 저를 장난쳐요. 그 다음에는 내가 마음에 쏙 들게 해요. 여러분이 저랑 같고, 그리고 이거 아무한테 말을 하세요. 우리 학교에 있는 친구들은 2학년 2학기 때, 2학년 2학기 때 제가 반장이잖아요. 2학년 2학기 때 반장이 또 뽑은대요. 저 나가고 싶은데 친구들이 안 뽑아줄까봐 걱정이에요. 저도 많이 뽑으면 좋겠는데 제 맨날 꼰 우리 친구가 있는데 얘는 엄청 많이 뽑혔어요. 그래서 잘 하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. 슬라임 먼저 할까요? 슬라임 갖고 올게요. 슬라임.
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여행 많이 가본 사람 있어요? 저예요. 여행 엄청 많이 가봤어요. 담양에 사는 동생과 함께요. 그것도 맨날 나비도 잡고 그랬어요. 잠자리도 잡으려면 잠자리가 더 빨라서 못 잡겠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 일기 같은 거 쓰나요? 저는 샀는데 안 써요. 그래서 다 쓸려 하는데 안 써져요. 잘 까먹어요. 좋아하는 애가 저를 계속 장난쳐요. 다시 한번 말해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안녕! 쉿! 제가 좋아하는 건 쉿!